안녕하세요. 드디어 제미나이 삼 부작 시리즈의 마지막 편입니다. 이번 완결편에서는 실습 예제의 열 가지를 통해 제미나이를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직접 체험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모든 기능들을 총정리하면서 여러분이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실무 활용 사례들을 하나씩 실습해 보겠습니다. 이제 제미나이 마스터가 되기 위한 마지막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요? 이제 제미나이를 실제로 활용해보는 실습 시간을 가져볼까요? 화면에 나와 있는 두 가지 예제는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마주치는 상황들이에요. 각 질문을 제미나이에게 어떻게 물어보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답변을 받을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실제로 따라해 보시면서 제미나이가 얼마나 유용한지 직접 체험해 보세요.
첫 번째 질문을 봐주세요. 다 쓴 건전지를 버려야 하는데 어디서 수거하는지 알려줄래? 이 질문을 제미나이에게 물어보면 아마도 이런 답변을 받을 거예요. 건전지 수거함이 있는 대형마트, 편의점, 주민센터 위치를 알려주고 왜 분리수거해야 하는지 환경적 이유도 설명해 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거주 지역을 추가로 물어보면 더 구체적인 수거 장소까지 안내해 줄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질문을 살펴볼게요. 오십 대 친구 생일 선물로 뭘 사야 할지 모르겠어. 이만 원대에서 실용적인 선물 뭐가 좋을까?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제미나이가 오십 대 분들이 좋아할 만한 실용적인 선물들을 카테고리별로 추천해 줄 거예요. 예를 들어 건강 관련 용품, 생활용품, 취미용품 등으로 나누어서 구체적인 상품들을 제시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친구의 취향이나 관심사를 추가로 알려주면 더 개인화된 맞춤 추천도 받을 수 있답니다.
세 번째 질문을 봐주세요. 나는 생성형 인공지능을 공부하고 있어요를 영어로 번역해달라는 요청이에요. 이런 번역 질문은 제미나이가 정말 잘하는 분야 중 하나예요. 단순히 직역만 하는 게 아니라 문맥을 고려한 자연스러운 번역을 제공할 거예요. 예를 들어, I'm studying generative artificial intelligence 같은 정확하고 자연스러운 영어 표현으로 번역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다른 표현 방식이나 더 격식 있는 표현도 함께 알려줄 수 있답니다.
네 번째 질문을 살펴볼게요. 창원시 진해구 석동행정복지센터 근처에 맛있는 한식당 세 개 추천하고 지도로 표해줘. 이 질문은 정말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요청이에요. 제미나이가 해당 지역의 맛집 정보를 검색해서 세 개의 한식당을 추천해주고 각 식당의 특징이나 대표 메뉴도 함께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지도 표시까지 요청했으니 위치 정보와 함께 시각적으로도 확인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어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단계를 봐주세요. 프로필 기호로 들어가서 앱 설정을 선택하고 구글 지도를 선택해 주세요. 이 네 번째 질문처럼 위치 기반 정보나 지도가 필요한 경우에는 구글 지도 연동이 중요해요. 설정에서 구글 지도를 연결해 두면 제미나이가 실제 위치 정보를 활용해서 더 정확하고 유용한 답변을 제공할 수 있어요. 이렇게 외부 서비스와 연동하면 단순한 텍스트 답변을 넘어서 실제 생활에 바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받을 수 있답니다.
다섯 번째 질문을 봐주세요. 오늘 창원시 진해구 날씨 어때? 어떤 옷을 입으면 좋을까? 이런 실시간 정보가 필요한 질문은 제미나이가 외부 서비스와 연동해서 답변해 줄 수 있어요. 현재 날씨 상황을 알려주고 기온에 맞는 옷차림까지 구체적으로 추천해 줄 거예요. 예를 들어 오늘 진해구는 맑고 기온이 십오 도니까 가벼운 자켓이나 가디건 정도가 적당해요. 라는 식으로 실용적인 조언을 받을 수 있답니다. 여섯 번째 질문을 살펴볼게요. 건강식으로 한 주 동안 먹을 간단한 반찬 재료와 간식 추천해줘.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제미나이가 일주일치 건강식단을 체계적으로 제안해 줄 거예요. 영양 균형을 고려한 반찬들과 건강한 간식을 카테고리별로 정리해서 알려줄 수 있어요. 그리고 각 재료의 영양 정보나 조리법 팁까지 함께 제공해서 실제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받을 수 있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특별한 활용 방법을 봐주세요. 특정 요리나 식단, 건강식단 등 재료 추천해보기와 추가 질문, 위 내용을 참고하여 일 주간 식단을 표로 만들어줘 라는 단계별 접근법이 나와 있어요. 이처럼 처음엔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해서 그 답변을 바탕으로 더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요청을 하면 훨씬 더 유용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표 형태로 정리된 일주일 식단표까지 받을 수 있답니다.
일곱 번째 질문을 봐주세요. 나는 육십 대 중반이다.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새로운 취미 활동 추천해줘. 그림 그리기나 독서 말고 다른 거. 이런 개인 맞춤형 질문은 제미나이가 정말 잘 답변해주는 분야예요. 육십 대 중반 연령대에 적합하면서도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다양한 취미들을 제안해 줄 거예요. 예를 들어 원예, 뜨개질, 퍼즐, 요리, 악기 연주, 글쓰기 등을 추천하면서 각 취미의 장점과 시작 방법까지 친절하게 알려줄 수 있답니다.
여덟 번째는 특별한 질문이에요. 라이브로 이란과 이스라엘의 역사적 관계에 대하여 대화를 해보자. 이 질문은 텍스트가 아닌 라이브 음성 기능을 활용한 실시간 대화 요청이에요. 복잡한 역사적 주제를 음성으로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알아갈 수 있죠. 라이브 기능을 사용하면 마치 전문가와 실제 대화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질문하고 답변을 들을 수 있어서 어려운 주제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우리 실습의 구 번과 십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한방도라지 화장품을 손에 들고 광고하는 한국의 여성 광고 모델 이미지를 십육 대 구 비율로 만드는 것이 구 번 문제이고, 십 번은 한방도라지 화장품을 손에 들고 한국의 여성 모델이 광고하는 동영상을 십육 대 구로 만드는 것이에요. 특히 십 번 동영상에서는 사운드도 함께 나오게 됩니다. 십 번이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의 마지막 실습이니까 더욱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구 번과 십 번의 예상 결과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 번에서는 십육 대 구 비율의 가로형 이미지를, 십 번에서는 같은 비율의 동영상을 만들게 됩니다. 둘 다 한국 여성 모델이 한방도라지 화장품을 자연스럽게 들고 있는 광고 콘텐츠예요. 특히 십 번 동영상에서는 모델의 자연스러운 움직임과 화장품 소개가 포함되고 사운드도 함께 나오게 됩니다. 십 번이 우리 실습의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을 잘 복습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질문해 주세요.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도라지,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요. 도라지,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요.
오늘 정말 많은 것을 배웠죠. 처음 제미나이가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활용하는 방법까지 완전히 마스터했어요. 구글의 강력한 AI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제미나이의 특징들, 무료와 유료 버전의 차이, 그리고 딥 리서치와 캔버스 같은 고급 기능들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특히 다양한 실습 예제를 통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봤어요. 이제 여러분도 제미나이를 자신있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로 제미나이를 활용해 보세요. 처음에는 간단한 질문부터 시작해서 점점 고급 기능들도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코딩을 학습하시는 분들에게는 캔버스 기능이, 깊이 있는 정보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딥 리서치 기능이 정말 유용할 거예요. 제미나이는 계속 발전하고 있으니 새로운 기능들도 꾸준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의 학습과 일상생활에 든든한 AI 파트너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